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능평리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 총 20세대가 단지로 구성될 예정이고요. 2차 분양이 이제 막 시작을 했습니다. 몇 군데 지금 구조가 달라서 촬영을 조금 더 해놨고요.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고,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는 여기입니다. 벙커 타입입니다. 지금 아직 아래쪽이 마감이 다 끝나질 않아서, 이렇게 안쪽에서 보시면 지금 벙커 주차 2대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오버헤드 도어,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대지는 112평이고요. 도로 18평 별도입니다. 그리고 건축 면적은 75평이고요. 주차 지금 지하주차장 벙커 공간이 한 15평 정도 별도로 들어가는 걸로 보입니다. 3층 집이고요. 방 5개짜리입니다. 난방은 LPG 벌크로 되어 있고요. 상수도 들어오고 개별정화조 설치되어 있습니다. 벙커에서 이제 올라오면 마당이 꽤 넓습니다. 그리고 집도 바닥 면적도 꽤 넓고요. 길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약간 디귿자 형태의 건물을 안쪽으로 이제 지금 이렇게 수영장이 조그맣게 되어 있고요. 석재 데크와 수영장 되어 있고, 가장자리로는 지금 방킬라이로 보이는 목재 데크가 쭉 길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이 약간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안쪽에 들어가서 중정은 아니지만 이제 그쪽 공간을 통해서 좀 이렇게 채광이나 시야 확보에도 더 유리해 보이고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이 꽤 넓습니다. 신발장도 꽤 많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안쪽으로 수납 공간을 굉장히 넓게 극대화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신발이 웬만한 신발 가게 할 만큼 들어갈 정도 되는 걸로 보이고요. 한쪽은 이렇게 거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닫이 중문이고요. 열고 들어가면 제일 먼저 지금 방이 하나 있습니다. 1층에 방이 있는 구조고요. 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고가 조금 높은 편이라서 방이 그렇게 크게 보이진 않는데 생각보다 크기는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그래서 방을 지나서 거실이 나오는 구조고요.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그 디귿자로 건물 바깥쪽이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거실도 이면창이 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1층 같은 경우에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벽체와 천장은 도장으로, 그리고 벽체에 wainscoting 마감이 되어 있고, 특이하게 지금 걸레받이 쪽하고 중간 쪽에 금장으로 된 몰딩이 둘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걸레받이 대신 금장 몰딩이 마감되어 있고요. 네, 거실에서도 이렇게 수영장, 아까 보셨던 마당 방향 수영장으로 보실 수 있는 채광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에서 바로 보이는 1층 욕실이고요. 네, 1층 방이 있다 보니까 샤워 가능하도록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만 좀 허니콤 타일로 포인트를 좀 줬고요. 샤워 공간만. 네, 계단 옆쪽으로 쭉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고요. 상판은 대리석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거실과 주방을 지금 연결하는 통로도 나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예, 계속 이 수영장을 중심으로, 이제 수영장만이 아니라 지금 석재 테라스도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을 중심으로 이렇게 지금 1층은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옆쪽으로 보일러실입니다. 저희 계단 아래쪽까지 해서 안쪽으로 좀 깊은 창고 공간이 좀 여유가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누락이 됐는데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은 한눈에 봐도 싱크가 정말 어마어마한 길이입니다. 6m 80 정도 길이를 지금 싱크가 일자로 쫙 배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은 식탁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10인 이상 식탁 넓고 큰 거를 놓으셔도 공간은 충분해 보이고, 여기서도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는 분이 두 군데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수납 안쪽에 조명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지금 이게 오크 원목 싱크에다가 도장을 한 제품입니다. 우레탄 도장을 해서 관리 좋게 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 되어 있고, 싱크 상판 같은 경우에는 네, 천연 대리석입니다. 그리고 네, 여기는 지금 이제 인덕션 자리인데, 인덕션 같은 경우에 이제 독일 지멘스사의 all free zone이라고 해서 왜 딱 정해진 자리가 아니라 어디에 놓으셔도 가열이 가능한 그런 인덕션이 설치될 거고요. 방금 보신 이제 비스포크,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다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보면 좀 다용도실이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 되어 있는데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되어 있고요. 저것도 다 기본 옵션입니다. 문을 닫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되는 모습이고요. Wainscoting, 그리고 금장 몰딩이 조화가 되면서 약간 클래식한 느낌을 주는 그런 집이고요. 계단도 원목으로, 네, 오크 원목으로 계단이 만들어져 있네요. 네, 2층에 올라와 보겠습니다. 2층에는 방 3개와 욕실 그리고 미니 거실이 자리하고 있고요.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전면 이 채광창을 통해서 아래쪽이 내려다 보이죠. 네, 여기는 안방입니다. 네, 2층부터는 바닥은 원목 마루고요. 벽체와 천장은 동일하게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일부만 도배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여기가 안방의 이제 메인 침실이고요. 굉장히 진짜 클래식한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가구나 이런 인테리어 배치, 소품들 배치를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서 되게 고급스러운 호텔 느낌으로 지내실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이고요. 창문 앞쪽으로 네, 윈도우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대리석으로 문틀을 마감을 해서 앉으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요. 파우더룸은 세면대 밖에 나와 있지만 지금 거울이 쫙 둘러 있고 상판도 마찬가지로 천연 대리석이네요. 안방 욕실입니다. 욕조 들어가 있고요. 샤워기도 되어 있고요. 네, 지금 세면대나 이런 것들도 좀 공간이 널찍한데 문 위치가 살짝 애매해서 지금 세면대가 가려져서 한눈에 안 들어오는 것 뿐이지 넓이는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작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안쪽에 배치되어 있는 스타일러도 의류관리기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네, 복도 반대편으로 넘어오면 작은 미니 거실이 있습니다. 어떻게 활용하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그럭저럭 뭐 의자 같은 거 몇 개 놓으시고 쓰기에 좋은 게 바로 작은 요 발코니가 하나 있거든요. 여기랑 연결해서 활용을 하시면 꽤 괜찮은 그런 공간이 나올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위가 뚫려 있습니다. 뚫려 있는데 요거 위쪽에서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유리 하나 덮어서 마감을 하시면 깔끔하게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네, 2층에 공용 욕실입니다. 네, 뭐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마감이 된 욕실이죠. 네, 2층에 첫 번째 방이고요. 바로 옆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지금 방들이 근데 사이즈를 보면 그렇게 작은 방 아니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 비율이 그래 보여서 그런지 생각보다 방이 그렇게 커 보이지가 않는데 실제로 사이즈를 측정해 보면 그렇게 작은 방은 아닙니다. 네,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3층에는 이제 옥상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옥탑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다락방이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 2층에 있는 작은 테라스 발코니 그 위쪽으로 좀 뚫려 있는 모습인데 여기에다가 강화유리 하나를 얹으시면 조금 더 사용하시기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 돌아보면 지금 산을 둘러서 경치도 굉장히 좋고요. 넓은 옥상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어떻게 꾸며서 사용하시느냐에 따라서 활용도 굉장히 좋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다락방이 있는데 사실 다락방이라고 그냥 하기에는 지금 보시면 최대 층고가 2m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경사가 심하게 떨어지지를 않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온전하게 방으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괜찮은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포함해서 총 방이 5개가 되는 거고요. 오늘 보신 현장 같은 경우에 이제 거리로 따지면 판교 IC까지 9km, 그리고 강남역까지는 24km 정도 나오는 위치에 있습니다. 분양가는 14억 3천만 원이고요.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